안녕하세요. 칼럼 읽어주는 남자 칼익남 한동하입니다. 한동하의 생생별곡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한약 속에 스테로이드가 들어있다? 가 되겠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최근 윤종신 씨가 MBC 라디오스타에서 동계올림픽 빙상 선수들과 함께한 방송에서 한약에 스테로이드가 들어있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가 어떤 지식이나 의도를 가지고 한 발언인지는 알 수 없지만 시청자들이 듣기에는 마치 한약에도 합성 스테로이드가 들어있는 것으로 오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한약과 스테로이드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스테로이드는 스테롤과 이와 비슷한 구조를 가진 화합물의 총칭입니다. 스테로이드 물질에 대해서 알려진 것은 오래됐지만 그 구조는 1932년에 밝혀졌죠. 천연 스테로이드 성분은 동물계나 식물계에 매우 광범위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식물성 스테롤 성분도 많고 포유동물의 담즙산이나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도 모두 스테로이드 계열의 성분입니다. 천연 스테로이드 성분은요, 생리활성 물질로 작용해서 다양한 생리작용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일부 독성 성분을 제외하고는 천연 스테로이드가 함유된 동식물을 섭취한다고 해서 중독된다거나 섭취를 중단한다고 해서 곧바로 부작용이 생기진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통 말하는 스테로이드는 합성 스테로이드입니다. 스테로이드를 처방받았다거나 스테로이드 연고, 스테로이드 크림은 모두 합성 스테로이드 성분입니다. 합성 스테로이드는 천연 스테로이드를 화학적으로 합성한 것으로 천연물에 비해 강력한 생리작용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고용량을 쓰거나 사용을 중단할 때도 부작용이 우려되기 때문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보통 한약에서 스테로이드라고 언급되는 한약재는 바로 감초입니다. 하지만 감초는 알도스테론이라고 불리는 무기질 코르티코이드처럼 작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스테로이드인 콜티손이라고 불리는 당질 코르티코이드와는 다릅니다. 무기질 코르티코이드는요, 체내 전해질 균형과 함께 체액량, 삼투압 조절에 관여하고, 당질 코르티코이드는 에너지 대사를 통해 체온을 높이고 신체 저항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감초 주성분은 글리시리진인데요. 이 글리시리진은 스테로이드와 유사한 작용을 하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긴 합니다. 감초 글리시리진은 체내 부신피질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하면서 동시에 분해 효소를 억제하기 때문에 분해를 지연시키는 작용도 하고, 따라서 체내 농도를 높이는 작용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감초를 스테로이드처럼 취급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감초도 고용량 복용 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감초를 너무 많이 복용하면 무기질 코르티코이드인 알도스테론의 농도가 높아지면서 가성 알도스테론 혈증으로 부종, 고혈압, 저칼륨 혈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전해질이나 체액 조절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그러나 가성 알도스테론 혈증이 나타나려면 하루에 100에서 200g 정도를 한꺼번에 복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보통 하루에 감초를 한의원에서 처방받는 용량은 4에서 8g 정도이기 때문에 부작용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심지어 감초가 빠진 처방도 많습니다. 감초 이외에도요, 가지, 마, 콩, 도라지 등에도 감초와 비슷한 식물성 천연 스테로이드 성분이 있습니다. 만약 이들 식품을 걱정 없이 먹고 있다면 감초 역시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간혹 운동선수들을 보면 도핑 때문에 무조건 한약을 먹으면 안 된다고 알고 있기도 한데, 이 또한 모든 한약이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도핑 금지 성분이 포함된 마황, 마인, 마전자로도 불리는 호미카, 보두 등을 제외하면 안심하고 복용해도 됩니다. 중요한 사실 중 하나는 당질 코르티코이드, 즉 합성 스테로이드는 도핑에 걸리지만 감초는 금지 품목에서 제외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감초는 문제가 없다는 말입니다. 한의사가 한약을 처방할 때는 전문가로서의 식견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안심해도 됩니다. 정상적인 한의사라면 한약 처방에 합성 스테로이드를 첨가하는 일은 결코 없으며, 어떤 처방도 스테로이드 유사 효과를 내기 위해서 감초를 추가하지도 않습니다. 한약에는 일부에서 걱정하는 스테로이드는 결코 없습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지금까지 한동하의 생생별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